그 활용하면서 능동적으로 학습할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은 제이 외국어, 일본어, 중국어, 독일어, 프랑스 음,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 근데 우리는 너무나 맨땅에 헤딩 하다가 어쩌다가 언어 재능 있는 사람들이 정복한, 어쩌다가 영어에 통달하게 된 그런 사람들의 방법, 아, 내가 이렇게 하니까 되는데, 쉐도잉 하니까 되는데, 그 사람들은 그냥 언어 재능이 있는 거야. 나는 평범했어요. 그건 다 마케팅이야. 왜? 그렇게 써야 책이 팔리거든. 네, 안녕하세요. Melon Mask입니다. 신박사님 대단하네. 사실 신박사님 너무 이게 이런 영상 많이 만드니까 좀 과하다라는 생각을 가끔 할 때가 있는데, 오늘 되게 우연찮게 한번 들어보고 싶어서 세 가지 원리? 그 영화 한 편 통째로 씹어먹는 공부법으로 시작해서 세 가지 원리는 단어를 외우고, 그래서 이렇게 추천하는 게 이제 여기서 나온 책이죠. 전 단어는 그렇게 욕심이 없었었거든요. 근데 약간 욕심이 났어. 왜냐면 이게 마케팅인지 모르겠는데 이 오천 개로는 이 책을 추천했고, 두 번째 영어식 사고 방법에 대해서는 김재우 선생님을 소개했고, 여기서 나온 단어랑 사고법에 많은 이해를 적용할 수 있는 영화에 대해서 얘기를 했어요. voca 삼천을 외우게 되면은 테드 강의라든지 잭슨 황 강의라든지 이 사람들이 사용하는 어휘가 있잖아요. 이야, 팔, 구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를 커버하고 영화도 거의 구십 퍼센트 커버하기 때문에 굉장히 욕심이 나더라고요. 어. 영어 구문에 있어서는 이제 김재우 선생님이 대박이죠. 자기한테 맞는 영화. 신 박사님은 되게 재밌어가지고 수십 번 반복할 수 있다 라고 해서 여기서 missing out on, 어떤 기회를 놓치다. 인생 역대급의 경험 놓치는 거야. 넌 그래서 후회하게 될 거야. Regret missing out on the experience of a lifetime. 이게 뭐 leave out. 근데 이게 어디서 나오냐? 네, 김재우의 구동사 백에 나온다. 뭐 근데 여기 설명이 깔끔하게 miss out과 miss out on something. 그러니까 그냥 miss 쓰면 안 되냐. 그냥 miss랑 miss the train 이거 많이 쓰죠. miss out on 뭐 the opportunity. 뭐 어떤 기회를 놓쳤다 할 때 miss out on을 많이 쓴다. 그 미드에서 miss out on the experience of a lifetime 이라는 쓰잖아요. 인생 역대급의 인생 경험을 놓치게 될 것이다. 어떤 기회, chances, opportunity. 쓰는 단순히 train 놓치다. miss the train, miss the taxi. leave out은 언제 쓰냐. 여기 설명이 다 있다는 거죠. 이건 저도 인정. 근데 이제 제가 오늘 영상 왜 남기냐면 이거랑 이거를 딱 보다 보니까 어떤 생각이 드냐면은 신 박사님 마지막에 얘기하는 게 내 주위에서 새도잉으로 성공했다는 사람 한 명도 본 적이 없다. 그런 책은 너무 많이 나오잖아요. 제가 대한민국에 있는 영어 학습법은 다 봤다고 그랬잖아요. 가장 많이 꽂혔던 첫 책이 엄청 어렸을 때 엄청 꽂혔던 책이 이 책이었어요. 왜냐면은 동시총의 신이라고 그러고 마케팅 너무 잘했지. 이 심지어 이 책이 초판이 천구백팔십 년? 제가 이십 대 때 봤을 때도 엄청 옛날 책이었어. 그래서 엄청 오래된 책인데 이런 책이 왜 매력적이냐면 우리는 약간 동양적 사고, 기본기를 잘 모든 통달할 수 있다라는 프레임에 갇혀 있거든요. 그게 맞을 수도 있는데 근데 우리가 언어는 기본기에 대한 오해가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왜 통했냐면 중학교 교과서만으로 충분하다. 중학교 교과서를 오백 번 음독, 그러니까 낭독을 하게 되면은 당신은 영어가 뚫린다 라고 이제 얘기하는 거예요. 사실 이게 되게 매력적인 거 아니에요? 중학교 교과서만 오백 번 낭독하면 영어가 다 된다 라고 하니까 홀릴 수밖에 없거든요. 왜냐면 딴 거 필요 없거든요. 이게 이런 뭐 영어를 이렇게 해야 잘해야 된다. 김재우 선생님 나오기 전에 구동사 책 엄청 백과사전 같은 그런 책도 안 봐도 되고 요거만 보면 되니까 얼마나 편해. 중학교 교과서만 보면 되니까 얼마나 편해. 그렇죠? 근데 제가 생각해봤어요. 교재를 이것저것 바꾼 것도 문제였지만 교재를 택하는 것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일단 택한 교재가 대주장님이 다이하드를 중학교 때 영화관에서 보고 그거를 거의 씹어먹었대요. 다이하드 영화를 보고 이 표현들을 외우기 시작했다고 그랬는데 그건 영어를 진짜 좋아하는 사람들의 영역인 거고 Roger that. 배우들은 Roger that의 활용처는 확실히 떨어진 것 같아요. Roger가 아니고 Roger, R 발음이죠. R 발음이 돼서 확실히 영어의 음가에 대해서는 친숙해질지 모르지만 활용성 면에서는 엄청 떨어진다라는 생각이 확실히 들죠. 그러면은 뭘 택해야 될까? 제가 이제 여기서 다시 한번, 다시 한번 김재우의 영어회화 백과 구동사 백으로 갈 수밖에 없는 이유가 이거예요. 제가 그랬잖아요. 지금 저는 영어 시행착오를 이십 년을 했는데 처음 영어 공부 초보자들이 이 책을 접하면은 얼마나 행복한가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면 박사님도 말했는데 영어식 구문을 여기서 잡아주고 그 영어식 구문을 이어주는 그 연결고리를 구동사를 miss out on, leave out 이런 것을 여기서 문형을 잡아주고 연결시켜주는 동사를 잡아주고 이러기 때문에 영어가 앞뒤가 다 맞는 거예요. Not until, it wasn't until my thirtieth that I could realize that 이런 식으로 이런, 이런 문형을 쓴다 그러면 저는 이십 대가 되, 되어서야 알았어요. Not until 구문도 사실은 한국 사람들 거의 못 쓴다. 근데 근데 그거 안 외우면 내 식으로 얘기하면 돼. 저 어렸을 때 그랬거든요. 내 식으로 얘기하면 돼. 그거 외워서 뭐해? 근데 외국인들이 그렇게 얘기하는데 not until로 얘기하는데 나는 그런 식으로 얘기한 적이 없으니까 못 알아듣는 문제가 발생하더라고. 나는 speaking은 편하게 할래 라고 한 적이 있어요. 제가 그래서 내가 이런 책들 엄청 깠잖아요. 영어는 세 단어. 이런 책들 쓰레기라고 했잖아요. 근데 이, 이런 책들 왜 쓰레기냐면 이 책의 저자들은 보통 잘 보면은 마케팅쟁이에요. 실제로 영어 전문가가 아닌 사람들이 이 정도만 말하면 영어가 돼 라고 쓴 거예요. 근데 이런 걸 보고 우리가, 저도 이런 책을 보고 되게 현혹을 당했거든. 근데 이런 책을 보고 우리가 귀가 팔랑팔랑 거리면 안 되거든요. 영어쟁이 출신이어도 어떻게 하면 잘 팔릴까? 유명한 영어 강사라고 하지만 사실은 이렇게 생각하면 영어 실력이 퇴보한다 그랬잖아요. 저도 해봤는데 김재우 선생님이 말하는 not until을 안 쓰고 이런 책이 현혹되면 not until 말고 when I was in my twenties, I could realize 이렇게 하면 돼. 왜 not until을 써? 근데 내가 말했잖아. When 주어 동사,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주어 동사 이 구문 쓰게 되면은 결국엔 어떻게 된다 그랬죠? 예, not until. Native가 말하는 것을 못 알아들어요. 결국에는 내가 알아듣고, 근데 걔네들이 많이 쓰고 있는 문형은 내가 나도 쓸 수 있으면 나도 자연스럽게 발화가 되고 선행돼야 될 게 잘 알아듣는다. 김 선생님 계속 얘기하는 게 자, 자연스러운 문장을 쓰게 되면은 여러분의 청취 능력도 향상된다고 얘기해요. 저는 이거 백 퍼센트 동의를 해요. 지금 이제 약간 흔들리는 게, 아, 이걸 사볼까? 라는 생각이 좀 드는 거. 왜냐면 그 아까 내가 다이하드 얘기를 했지만 다이하드에서 Roger that 얼마나 현실을 쓰겠어요. 근데 최애 빈출 영어 단어 어휘를 모아놨어. 김재우의 영어회화 백으로 문형이 탄탄해졌어. 이 두 가지가 믹스가 되게 되면은 안 들릴 게 없는 최강의 영어 뇌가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우리 여러분도 많이 들었겠지만 하나의 외국어를 정복한 사람들은 다른 외국어도 쉬 정복한다라는 얘기가 있어요. 왜냐면 하나의 외국어를 정복하는 방식을 그대로 적용하기 때문에 우리는 다른 언어도 쉽게 정복할 수 있다라는 얘기는 많이 들었을 거예요. 일본도 도전해봤고 중국어도 조-, 도전해봤는데 보통 어떻게 시작하죠? 성인이 돼가지고 그 제이 외국어를 공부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일본 회화 백 이런 걸 사가지고 good morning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你好,こんばんは 이렇게 시작하는 거죠. 谢谢, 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私は 이렇게 이거부터 시작하잖아요. 근데 이거를 어떻게 해요? 그러니까 일본은 회화 테이프, 중국 회화 테이프를 들으면서 그 발음을 최대한 많이 따라 하려고 노력하죠. 이건 좋은 방식이에요. 私は 김상 です.ビールとください. 사실 방금 썼던 건 되게 맥주를 주세요. 나는 김씨입니다. I'm 미스터 Kim. 뭐 Please give me one more beer. 이 정도를 이제 일본어로 한 거잖아요. 주세요. Give. I am 비동사 쓰는 거죠. 한 권을 다 끝낸다 하더라도 우리는 어느 정도 실력이 될까요? 그렇죠. 우리의 생각을 되게 정교하게 옮겨서 native speaker하고 얘기할 수 없는 수준이죠. 성인 돼가지고 이제 영어 공부를, 그러니까 외국어 공부를 한다는 것은 그래서 그 품격 높은 독해부터 해야 된다라는 주장하는 영어 책도 있어요. 현혹돼가지고 제가 한때 다시 뭐 이코노미스트나 뉴욕 타임즈나 그런 좀 약간 수준 높은 일간지들을 좀 본 적이 있는데 효과 없습니다. 솔직히 얘기해서 그 speaking하고 아무 연관이 별로 없어요. 왜냐면 수준이 너무 높거든. 아까 얘기했지만 miss out on 대신 leave out 대신 한나로 된 되게 어려운 라틴 계열의 단어를 쓰게 되거든요. 근데 그 단어를 우리는 평상시에 걔네들이 그런 단어를 많이 쓰느냐. 물론 알쓰신잡인가? 거기에 유시민이나 김영하, 지적 수준이 되게 높은 사람들이 쓰는 어휘들은 수준이 높아요. 근데 일반적으로 굉장히 수준 높게 얘기하나요? 그렇지 않잖아요. 그럼 저처럼 얘기할 거예요. 저, 저도 일반인입니다. 근데 제가 엄청 격식 있는 어휘를 많이 쓰지는 않잖아요. 그게 평상시에 미국인들도 격식 있는 라틴 계열 대신 leave out, missing out on 이런 것은 많이 쓴다는 거죠. 그래서 최빈 단어, 최다 빈출 단어를 외우고 외국어를 공부하는 것은 굉장히 효율적이다. 그러니까 단순하게 중학교 교과서를 암기한다고 되는 게 아니고 우리가 가장 활용이 많이 되는 단어들을 많이 짧은 시간 내에 누군가 내가 일본어 공부를 한다 그러면 이거 일- 누군가 일본어 구동사라든지 일본어 문형, 주요 문형 그 확실하게 가장 일본인들이 많이 쓰는 중국어 주요 문형, 중국어 주요 표현, 가장 중국인들이 많이 쓰는 谢谢 문형들을 모아놔가지고 이걸 좀 갈아 끼면은 말이 돼요. 이거랑 이 voca 삼천 개만 외우면은 어느 정도 말이 돼요. 이거를 가장 집중적으로 가르쳐주는 선생님이 있어야 된다. 이거죠. 근데 단순히 또 이제까지 어떻게 접근했죠? 영화 하나 잘근잘근 씹어 먹으세요. 얘기하니까 영화 좋은 게 뭐지? 영어로 골라. 노팅힐? 그 다음 프렌즈? 근데 프렌즈를 일 년 동안 공부했는데 잘 안 되니까 또 교재를 바꿔. 그 계속 안 돼. 그러니까 맨땅에 헤딩하는 방식이 우린 너무 많았다. 맨땅에 헤딩하는데 거기서 언어 재능이 조금 내가 봤을 때는 솔직히 얘기해서 이거 언어 재능이 이분은 언어 재능이 엄청 뛰어난 거야. 언어 재능이 있는 사람이 살아남아서 이렇게 하면 됩니다 라고 말하는 세상에 살고 있었는데 지금 영어 독립은 굉장히 체계적으로 데이터의 도움으로 가장 많이 쓰는 vocab 삼천 개, 오천 개를 뽑아내가지고 단어장을 만들었고 김재우 선생님의 영상으로 영어 독립 프로그램을 만들었어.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가장 에이아이 시대에 가장 최적화되게 구성된 영어 프로그램이 아닐까라고 감히 늘 얘기하지만 저는 아무 김재우 선생님하고 영어 독립하고 인센티브 아무 없어요. 저 아무것도 안 받습니다. 다만 제가 봤을 때 정말 이십 년 동안 영어 공부를 했었는데 이 사람이라면 믿고 갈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오늘 신 박사님의 강의를 문득 들으면서 아, 이 voca 삼천도 굉장히 좋겠구나. 안 봐도 비디오인 것 같아요. 이런 생각이 딱 문득 들었어요. 난 이제까지 영어 공부하는 거 너무 맨땅에 헤딩한 것 같아가지고 약간 기분 나쁘기까지 한다니까. 내가 일본어, 중국어를 다시 공부한다 그러면 일단은 굉장히 좋은 선생님을 찾으려고 노력할 것 같아요. 나한테 정확하게 채빈 단어, 채빈 문형을 알려주시는 사람. 그리고 채빈 문형, 채빈 문형 익힌 다음에 그거가 녹아져 있는 영화나 드라마를 무식하게 외우는 게 아니고 뽑아 뽑아내가지고 가장 활용성 높은 문장들을 스토리 속에서 외우는 그 과정들을 하면서 그 다음에 speaking, 그 활용하면서 능동적으로 학습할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은 제이 외국어, 일본어, 중국어, 독일어, 프랑스 음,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 근데 우리는 너무나 맨땅에 헤딩 하다가 어쩌다가 언어 재능 있는 사람들이 정복한, 어쩌다가 영어에 통달하게 된 그런 사람들의 방법, 아, 내가 이렇게 하니까 되는데, 쉐도잉 하니까 되는데, 그 사람들은 그냥 언어 재능이 있는 거야. 나는 평범했어요. 그건 다 마케팅이야. 왜? 그렇게 써야 책이 팔리거든. 제 방법을 십 년 따라하면 스티븐 잡스의 발 뒤꿈치만큼 영어합니다. 이게 가장 현실적인 얘기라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이거를 제가 어, 칠 년 전에 이 책 제목을 생각했어요. 왜? 요새는 너무 다 잘한대. 난 이렇게까지 영어 공부했는데 영어 원서 보고 영어, 영어 헐리우드 영화 보고 미드 엄청 많이 봤는데, 아니 이렇게까지 영어가 안 된다고? 깜짝 놀랐어. 왜 안 될까? 왜 안 될까? 그러니까 그럴수록 영어 학습법을 계속 찾아보고, 아, 영어 학습법은 찾지 말고 영어 공부도 하자라고 해서 아까도 말했지만 원서도 더 많이 찾아보고 그랬는데 영어 인강도 더 많이 듣고, 아, 내가 복습 방법이 잘못됐나? 안 돼! 근데 내가 돌이켜보니까, 그러니까 결국에는 아무 생각 없이 쉐도잉 하면은 능동적인 변이, 트랜지션, 능동적인 변이가 없는 쉐도잉은 진짜 아무 필요가 없어요. 그냥 백 번, 이백 번 소리친 듯 능동적인 변이, 트랜지션이 없는 쉐도잉은 전혀 it does never work. 전혀 효과가 없어요. 진짜. 이 책은 정말 언어 능력이 있는 재능이 뛰어난 사람이 쓴 천구백칠십 년대의 책이다. 통역의 신은 정말 신적인 재능을 타고난 사람이 쓴 책이기 때문에 이런 중학교 교과서를, 교과서를 오백 번 암송하면은 영어가 됩니다 라는 그 소식에 넘어가면 안 됩니다. 물론 중학교 교과서가 굉장히 체계적인 채빈 단어와 채빈 문형을 가지고 있다, 있을 확률이 높긴 높죠. 근데 그거를, 근데 일반, 높, 높긴 높아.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약간 굉장히 그냥 일반적인 미드나 일반적인 영화보다는 조금 더 확률이 높은 건 사실이지만, 언어라는 게 굉장히 변화가 많고, 특히 이제 미드나 구어체 영어 같은 거, 뭐 슬랭도 많고, 중학교, 중학교 영어는 그 특성상 생각해보여요. 중학교 때 구동사 나왔나요? 이거? Miss out on, leave out 중학교 때 본 사람 저는 못 봤어. 이걸 가르쳐준 사람도 없었고. 숙어라 해서 외운 적이 있는데 이 숙어가 많이 나왔었네? 아니, 저는 고등학교 과정에 정도 수능 보기 전에 숙어를 외웠던 것 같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중학교 교과서로는 어떤 구동사, 영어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구동사를 찾기 어려운 구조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의 영어, 중학교 영어 교과서를 오백 번 낭독하는 것은 현실적으로 저는 실력 향상에 별로 도움이 되지 않는다. 그것만 외우고 언젠가는 영어가 될 거라고 생각하는 것은 여러분의 영어 인생을 계속 후퇴시키고 있다라고 생각해요. 오늘 결론은 제가 홍보하는 거 아닌데, 영어독립 이 프로그램이 굉장히 좋은 프로그램인 것 같다. 김재우 선생님 강의 그건 백 퍼센트 추천드리고, 보카 삼천 세트는 제가 안 듣고 있지만 그래도 감히 짐작컨대 굉장히 좋은 퀄리티, 그래서 칠십 퍼센트로 추천드리겠고, 실제로 저도 한번 공부를 해볼까라고 지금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들으신 여러분 정말 감사하고 진심 영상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